안녕하세요. 애터미 이은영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 환경을 위해서 조금 더 나은 소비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터미에서 생분해 물티슈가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기존 애터미 물티슈와 같이 운영이 될 예정이고요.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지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사실 환경적인 키워드가 굉장히 어, 전 세계적으로 화두입니다. 환경을 얼마나 생각하느냐, 그리고 환경을 얼마나 고려한 제품 개발을 하느냐, 그리고 지속 가능한 어, 제품 개발을 하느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어, 기업의 화두가 되고 있는데요. 그런 맥락에서 조금 이제 선택의 폭을 넓혀드리고자 출시가 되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의 물티슈가 저희가 폴리에스터를 함유하고 있는 혼방의 조직을 가지고 있는 어, 직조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면, 이번에 출시되는 애터미 생분해 물티슈 같은 경우에는 셀룰로즈 계열의 레이온 백 퍼센트 원단을 사용을 해서 실제로 저희가 생분해가 백 퍼센트 되는지를 테스트를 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정 조건에서 저희가 생분해 테스트를 진행을 했을 때 자연에서 완전히 생분해가 되느냐를 확인을 하고 출시를 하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사실 물티슈가 요즘은 정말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사실 필수 제품으로 자리를 잡고 있고, 그만큼 또 사용량 역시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티슈가 버려진 다음에 다시 자연으로 돌아가는 과정까지를 굉장히 사람들이 신경을 쓰면서 요즘 생분해 물티슈 자체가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원단의 특성 때문에 사용감의 특성 역시 발생을 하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애터미 제품 자체가 물티슈가 저희가 워낙 유명합니다. 품질 좋기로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그 품질을 그대로 가지고 오고 생분해라는 기능성까지 부여가 되어 있는 그런 제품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기존 물티슈와 생분해 물티슈의 원단을 두 가지를 놓고 같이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이제 애터미 물티슈가 저희가 굉장히 유명했던 이유는 한 장으로 정말 다른 어, 물티슈들의 몇 장을 커버를 한다 라는 부분 때문에 사실 굉장히 고품질로 유명을 했었는데, 그 부분을 그대로 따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엠보 처리가 조금 되어 있습니다. 신규 제품 같은 경우에 엠보 처리가 조금 되어 있어서, 그리고 일반적으로 저희가 기존 물티슈에서 사용하던 폴리에스터 레이온 혼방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에서 느껴지는 이 탄탄한 조직감 자체는 사실 조금 없는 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레이온 백 퍼센트의 제품이기 때문에 레이온의 특성상, 셀룰로즈 특성상 물에 젖으면, 물에 젖으면 탄성이 조금 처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두께와 그리고 이 조직감에 느껴지는 이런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동일하게 맞췄는데 물에 젖은 상태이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을 하실 때는 조금 더 부드럽다라고 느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실제 원단 두께도 저희가 기존 플레인 타입보다는 조금 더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조금 더 상향 조정을 한 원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부드러움을 많이 느낄 수 있는 거는 엠보 조직에서 오는 특징도 있지만 레이온 원단 특유의, 레이온 백 원단 특유의 그런 조직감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같은 사이즈를 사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뽑아지는 장력 때문에 일반 플레인 타입보다 실제로 뽑아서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조금 더 크게 느껴지는데 실제 저희가 사용하는 원단의 규격은 동일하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기존 제품 역시 영유아용으로 이제 개발을 해서 최대한 안전하게 만들었던 제품이고요. 지금 생분해 물티슈로 개발이 되는 타입 역시 정말 어린 아이들용으로 사용을 하시는데 지장이 없게끔 개발이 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자극도나 더마테스트 인증을 다 통과를 했고 성분 기준으로도 저희가 유해할 수 있거나 유해성이 우려가 되는 성분들은 전혀 넣지 않았고요. 이 소재 자체는 저희가 에프에스씨 인증을 그대로 받은 소재를 사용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표준 규격이나 이런 것들은 기존 플레인 타입에 준해서 생산이나 이런 것들은 진행이 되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품이 셀룰로즈 레이온 원단 백 퍼센트다 보니까 기존 물티슈하고는 조금 다른 취가 납니다. 조금 다른 취가 나는데 이거는 제품의 문제가 아니라 레이온 원단 백 퍼센트가 가지는 고유한 취라고 생각을 하시고 고유한 냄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냄새를 저희가 확 마스킹을 하기 위해서, 가리기 위해서 막 항유 방부 처리를 한 게 아니니까 요거는 원단이 가지고 있는, 셀룰로즈 원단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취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연 섬유, 셀룰로즈 섬유로 만들었지만 조금 더 자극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케어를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병풀 추출물이나 티 트리 오일 그리고 유칼립투스 오일을 넣어서 같이 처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제 물티슈잖아요. 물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물이 진짜 중요해요. 왜냐면 이거는 함침, 그러니까 속칭 이게 물에 적셔져 있는 타입의 제품이기 때문에 물이 정말 중요한데, 저희가 수돗물이 아니라 굉장히 복잡한 정수 단계를 거친 굉장히 깨끗한 물을 사용을 하고 있고, 그 물 기준으로 함침이 되어 있는 제품이니까 안심을 하고 쓰셔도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플레인 타입하고 이제 엠보 타입이 나뉘어져 있다 보니까 기존의 엠보 타입에 대한 요청도 되게 많으셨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엠보 타입을 이렇게 닦아보시면 플레인 타입보다 조금 더, 조금 더 닦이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서 시중에 나와 있는 엠보 타입을 보시고 엠보 타입 물티슈를 어, 런칭을 요청하신 분들도 많으셨는데, 그런 니즈가 있으신 분들은 이번에 나오는 생분해 물티슈를 사용을 해보시면 그런 엠보 타입에 대한 니즈를 어, 이렇게 충족시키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는 조금 더 비용을 쓰더라도, 조금 더 비용을 쓰더라도 환경을 위한, 조금 더 환경을 위한 소비를 하겠다 하는 그런 니즈가 있으신 분들을 위한 제품이니까 내 니즈가 혹은 소비자의 니즈가 어떤 건지를 잘 파악을 하고 초이스를 하셔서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터미 생분해 물티슈 같은 경우는 기존 애터미 물티슈와 동일하게 한 팩당 칠십 매가 들어있습니다. 원단의 중량이 약간 달라서 전체 표기되는 중량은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생분해 물티슈가 약간 더 높은 편이고요. 칠십 매 기준에 이 팩 기준으로 팔 팩이 한 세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티슈 기준으로 똑같은 구성팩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당장은 저희가 휴대용 출시를 동시에 진행을 하진 않습니다. 다만 이제 휴대용 출시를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생분해 물티슈라는 네이밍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변기에 넣어도 되는 물티슈라고 오인을 하시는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잘 찢어지는 분해가 아니라 자연으로 돌아갔을 때 쉽게 자연으로 돌아가는 소재를 사용했다라는 점이고, 해당 물티슈는 flushable 물티슈가 아니기 때문에 네네, 비데나 <laughs> 이런 곳에는 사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일반 물티슈를 사용하시는데 겸용으로 혼용으로 같이 사용을 하시는 제품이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생분해 물티슈가 요즘 사실 일회용품 시장에서 굉장히 큰 화두다 보니까 사실 많이 찾으시는 고객들을 현장에서 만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애터미에서도 나오니까 그런 것들을 찾는 고객분들한테는 생분해 물티슈를 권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도 사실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사실 이제 자연을 생각하면 생분해 물티슈만 운영을 해야 되는데 사실 애터미 물티슈가 너무 많이 사랑을 받는 제품이다 보니까 단종보다는 two-way 운영으로 조금 선택의 폭을 그대로 유지해드리기 위해서 국내만 저희가 어 일반, 일반 물티슈, 보급형 물티슈와 생분해 물티슈를 같이 운영을 하고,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생분해 물티슈로만 저희가 철, 런칭을 예정을 하고 있고 이미 런칭이 된 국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의 방향은 조금 더 환경을 생각하는 쪽으로 저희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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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저는 오늘 어, 애터미에서 정말 많이 사랑을 받고 있는 물티슈 제품의 어, 새로운 신규 아이템인 생분해 물티슈를 소개를 드렸고요. 또 다음에 다른 신제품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